목포 먹갈치입니다. 두띠 먹갈치고요. 한 상자에 오십 마리씩 들어가는 두띠 먹갈치. 막 드시기가 좋기 때문에 인기가 너무나 좋습니다. 조림이나 구이용으로 가장 많이 나가는 두띠 먹갈치. 지금은 두띠 먹갈치가 가장 많이 나갑니다. 그리고 중대 파갈치입니다. 두띠 먹갈치가 작다 하신 분들은 이 중대 파갈치, 삼십미 파갈치 모습입니다. 파갈치는요, 이렇게 상처가 나 있기 때문에 파갈치입니다. 정품에 비해서 가격대가 좀 더 저렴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미 특대 먹갈치입니다. 한 상자에 다섯 마리씩 들어가는 오미 특대 먹갈치고요. 오미 특대 먹갈치는 안강망배에서 조업했습니다. 어, 마리당 칠백에서 팔백 그램 전후로 들어가는 오미 특대 먹갈치, 싱싱하고 맛있고 고소하고 부드럽고 맛있습니다. 그리고 백이십 미 파조기입니다. 두 번째로 큰 백이십 미 파조기고요. 어, 파조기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정품에 비해서 가격대가 저렴합니다. 아가미 쪽에서 상처가 나 있습니다. 가장 큰 참조기 칠십오 미 참조기입니다. 어, 가장 큰 참조기는 칠십오 미인데요. 한 이십오 센티미터에서 삼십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윗단하고 아랫단하고 차이가 있기 때문에 똑같이 무게 맞춰서 보내드리고 있고요. 이십 미 갑오징어입니다. 갑오징어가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. 어, 한 상자에 스무 마리씩 들어가는 이십 미 갑오징어고요. 갑오징어는 숙회로 드시면 굉장히 싱싱하고 맛있습니다. 그리고 자랭이 병어입니다. 자랭이 병어 횟감용 대사이즈는요. 어, 이 자랭이 병어는 뼈가 억세지 않습니다. 좀 더 그 야들야들하고 고소하고 부드러운 감을 원하신 분들은 이 자랭이 병어 횟감용 대사이즈를, 어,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은, 어, 사시미 병어입니다. 한 상자에 마흔 마리씩 들어가는 사시미 병어고요. 사시미 병어는, 어, 한 상자에 마흔 마리씩 들어가고 한 끼당 한 개, 어, 한 끼당 한 개씩 드시는 게 딱 좋습니다. 싱싱하고 맛이 좋은 사시미 병어고요. 삼십 미 병어입니다. 한 상자에 삼십 마리씩 들어가는 삼십 미 병어고요. 어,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두 번째로 큰 병어입니다. 제수용 병어고요. 싱싱하고 맛이 좋은 제수용 병어, 삼십 미 병어의 모습입니다. 싱싱하고 맛있습니다.